요거트 보이.
<laughs> 체리 올려. 아이스크림 올려. 아, 체리는 올리고 있어야지. 둘 다 내려. 아이스크림 올려. 아이스크림 내리지 말고 체리 올려. 체리만 내려. 아이스크림 내리지 말고 체리 올려. 둘 다 내려. <laughs> 아이스크림 올려. 어? 체리도 올렸대요. 입은 거 너무 귀엽다. 아이, 귀여워.
저도 따라주지 마요.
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괜히 좋아요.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보고 또 보고 내일 또 봐도 하트 앙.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요. 엄마 아빠 정말 사랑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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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괜히 좋아요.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보고 또 보고 내일 또 봐도 하트 앙. 사랑해요. 하트 앙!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괜히 좋아요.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보고 또 보고 내일 또 봐도 하트 앙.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요. 엄마 아빠 정말 사랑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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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하트 하트 앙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왜 이리 좋아요. 하트 하트 앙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보고 또 보고 내일 또 봐도 하트 앙. 사랑해요. 앙.
저기 다덕이 있나봐. 엄마, 저기 다덕이 있나봐.
그런가?
승우야, 아빠가 통통통 틀어줄게.
아니, 내가 할 수.
아니, 승우가 할 수 있는데 아빠가 좀 하고 더.
금방 지워. 모든 한글 유쾌하게.
이거 먹어도 돼?
안 돼, 안 돼.
안 된대.
안 돼, 승호. 먹는 건 안 돼. 간식은 안 돼.
뽑기만 해볼까, 그냥?
아, 아니야.
승호야, 간식은 안 돼.
한번 해봐.
여기 있는 거야.
아, 거기다 놓는 거야. 어? 어, 또 나왔어! <laughs>
알지?
가자.
이거 둘만, 처음부터 둘만이 나오면 좋을 텐데.
가자.
여기, 뭐, 어떤 맛 다, 어떤 맛 다 있는 커피숍입니다. 엄마, 어떤 맛 드릴까요?
저 달콤한 맛이요.
어떤 맛?
바닐라 라떼.
바닐라하고 초코요?
네.
네, 잠깐만요. 컵을 드릴까요, 꺼내들?
컵으로요.
엄마, 어떤 거 먹을래?